언니, 그, 그 귤 맛있어? 맛이 어때?
또 왜 또 술술술술술 해요? 비어와. 왜 또 뭐 하려고? 뭐?
언니.
뭔 꿍꿍이 꾸미려고 또?
<laughs> 거기다 던져 그냥. 언니.
왜?
언니 구독자들이 언니 춤추는 모습 요즘에 안 보인다고 구독자가 뭐라 하잖아. 오늘도 와서 언니 춤 예쁘게 잘 추는데 나보다 훨씬 잘 추고 아우 예쁘게 다 하는데 언니, 언니 안 한다고 서운하다고 오늘 구독자님이 오셔서 그렇게 말을 했잖아. 언니. 언니가 그러면 좀 뭔가를 좀 보여줘야지. 언니를 그렇게 사랑하는 구독자님들이 많은데 나는 걔 털털이라고 춤도 못 추고 그냥 나는 못한다고 하잖아. 근데 언니 너무 예술적으로 잘한다고 그랬잖아. 그러니까 언니가 좀 우리 행복창가의 언니니까 대표니까 좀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니야? 퍼먹는 것만 보여주지 마. 언니는 맨날 찍는 게 거의 퍼먹는 것밖에 없어. 입으로 들어가는 것밖에 없어.
먹, 먹으니까 예뻐지니까.
아니 그거 뭐 춤을 추든가 뭐 노력을 하고 좀 어? 저기 뭐야 행복청과 유튜브에 대해서 발전이 있게 좀 행동을 해야지.
그냥 빼짝 말랐으니까 좀 살쪄야 돼. 난 너무, 너무 빼짝 마른 거야. 좀 많이 먹어야 돼.
그럼 뭐 처먹는 것만 찍어 언니는 맨날.
그럼.
춤추고 이제 뭐 옛날에 나도 잘 가르쳐주거든요. 요즘에는 저 군뱅이처럼 일어나지도 않고 어찌 그냥 히프장만 대땀 일어날 줄을 모르고 춤도 못 출 줄 모르고 어떻게 바보가 됐어.
또 동영상 찍구나 이거.
<laughs>
음, 불량, 저 불량 어떡하지?